폴란드 남서부 지에르조니 우프시는 인구 3만 명이 채 안 되는 조용한 시골 마을입니다. 차를 타고 둘러보면 너른 평야를 한가롭게 오가는 사람들이 간간이 눈에 띄는 평화로운 곳인데요. 올해 4월부터 이 마을은 바쁘게 가동되는 공장이 생겼습니다. 바로 LS전선의 전기차 배터리 부품 생산기지입니다. 왜 한국 기업이 폴란드 시골에서 갑작스럽게 공장을 가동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세계 전기차 배터리 업계가 폴란드 중동부 유럽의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지역에는 유럽의 자동차 공장, 부품업체가 밀집해 있습니다. 폴란드와 이웃나라 헝가리에는 이미 한국 배터리 3사가 모두 진출해 배터리를 생산하면서 유럽을 비롯한 글로벌 자동차 제조사들과 납품 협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을은 현재 소리 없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조사 업체 SNE 리서치는 현재 110만 대 규모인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이 2020년에는 390만 대, 2025년 1200만 대 수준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강화된 배기가스 규제, 완전 자율차 상용화 등 맞물려 전기차 시장 규모가 크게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전쟁은 이미 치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 중국, 일본 등 아시아 업체들의 독식은 없을 것이다. 유럽연합의 전통적인 자동차 강국들은 총리, 대통령 등 최고 지도자까지 나서 전폭적인 지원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유무역을 강조해온 독일 앙겔라 메르켈 총리는 배터리 분야만큼은 지난 세대는 어쩔 수 없지만 3세대 전기차 배터리는 무조건 자국산을 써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죠. 특히 프랑스와 독일 정부는 5월 전기차 배터리 공동개발 및 투자를 선언하며 탈아시아를 선언했습니다. 이를 반영하듯 전통의 배터리 브랜드로 설명하는 시대가 저물고 있습니다. 전동화가 미래 자동차 대세로 굳어지며 자동차 제조사들의 구매력도 한층 강해지고 있으며 이들의 입김이 반영되어 여러 공급사와 계약의 원가를 줄이는 멀티소싱 전략이 현실화되는 모습입니다. 또한 자동차 업체들이 직접 배터리 제조에 뛰어드는 사례도 늘어났습니다. 폭스바겐은 전기차용 차세대 배터리 셀 개발을 마치고 독일 잘츠키터에서 시험 생산에 돌입을 했습니다. 스위스 배터리 페커 노스볼트와 전기차 배터리 생산을 위한 합작사 설립도 발표를 했는데요. 2023년부터 배터리를 생산할 것으로 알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 와중에 LG화학은 GM이 2009년 출시한 세계 최초 양산형 전기차 쉐보레 볼트에 배터리를 단독으로 공급한 후 쉐보레 스파크, 볼트 등의 배터리를 연이어 공급하며 품질과 양산 능력을 인정받은 레퍼런스가 있습니다. LG화학은 이번 합작으로 미국 시장에서 확실한 수요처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갈수록 치열해지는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장기간 안정적인 수요처 확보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LG화학의 신 부회장은 합작법인의 목표는 기술을 계속 발전시키는 것과 배터리 가격을 낮추는 것인데 두 회사의 능력이 결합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또 올해 연구개발에 매출의 약 4%인 1조 원 이상을 투자했다며 지속적인 R&D 투자를 활용해 다가오는 2024년까지 배터리 사업 매출을 30조 원 이상, 총 매출은 59조 원을 달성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번 LG화학의 선전에 힘을 입어 한국의 배터리 산업은 미국 시장에서 주도권을 잡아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 SK이노베이션과 삼성 SDI도 배터리 시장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 세계 점유율 1위인 배터리 제조기업 중 중국의 CATL은 한국 배터리의 85%, 2년 격차 수준까지 따라왔다고 평가를 받지만 LG화학이 20년 넘게 쌓아온 기술력을 시행착오를 거듭하면서 급하게 단기간에 따라잡은 만큼 내구성 등에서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국이 무서운 기세로 쫓아오지만 한국 기업들도 기술 우위의 경쟁력을 갖춘 만큼 미래의 성장 동력을 위해 더욱 세계로 뻗어나갈 것으로 봅니다. 조만간 다른 영상을 통해 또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에 대한 댓글은 언제든 환영하니까요. 아래에 댓글을 달아주시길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